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이 아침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주님의 말씀을 묵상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시고 그 말씀을 통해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잘 가꾸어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혼돈한 혼탁한 시대입니다. 우리가 어떤 것을 듣고 따라야 할지 너무나도 많은 소리와 많은 유혹의 소리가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본질을 붙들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길과 우리 발이 걸어 나아가야 할 그 방향을 잘 알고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사기 십오 장, 본문 읽기는 십오 장 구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와 유다의 진을 치고 레히에 가득한지라. 유다 사람들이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올라와서 우리를 치느냐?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올라온 것은 삼손을 결박하여 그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그에게 행하려 함이로다 하는지라. 유다 사람 삼천 명이 에담 바위 틈에 내려가서 삼손에게 이르되 너는 블레셋 사람이 우리를 다스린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같이 행하였느냐 하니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들이 내게 행한 대로 나도 그들에게 행하였노라 하니라. 그들이 삼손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결박하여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려고 내려왔노라 하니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치지 아니하겠다고 내게 맹세하라 하매 그들이 삼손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니라 우리가 다만 너를 단단히 결박하여 그들의 손에 넘겨줄 뿐이요 우리가 결단코 너를 죽이지 아니하리라 하고 새 밧줄 둘로 결박하고 바위 틈에서 그를 끌어내니라. 삼손이 레히에 이르매 블레셋 사람들이 그에게로 마주 나가며 소리 지를 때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시매 그의 팔 위에 밧줄이 불탄 삼과 같이 그의 결박되었던 손에서 떨어진지라.
삼손이 나귀의 새 턱뼈를 보고 손을 내밀어 집어들고 그것으로 천명을 죽이고 이르되 나귀의 턱뼈로 한 더미 두 더미를 쌓았음이요 나귀의 턱뼈로 내가 천명을 죽였도다 하니라. 그가 말을 마치고 턱뼈를 자기 손에서 내던지고 그것을 라핫 레히라 이름하였더라. 삼손이 심히 목이 말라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께서 종의 손을 통하여 이 큰 구원을 베푸셨사오나 내가 이제 목말라 죽어서 할례받지 못할 자들의 손에 떨어지겠나이다 하니 하나님이 레히에서 한 우묵한 곳을 터뜨리시니 거기서 물이 솟아나오는지라. 삼손이 그것을 마시고 정신이 회복되어 소생하니 그러므로 그 샘 이름을 엔학고레라 불렀으며 그 샘이 오늘까지 레히에 있더라. 블레셋 사람의 때에 삼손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이십 년 동안 지냈더라. 아멘. 하나님은 삼손을 나실인으로 택하시고 사사로 세워 이스라엘을 구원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삼손은 자신의 힘과 능력을 과신했고 또 그로 인해서 많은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비록 삼손은 잘못된 삶을 살았지만 그 하나님은 그를 고쳐가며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 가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블레셋 아내를 그 삼았다가 자신의 아내가 다른 사람의 아내가 되었다는 것에 분노하여 블레셋 사람에게 보복하고 그 보복 후에 일어난 사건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결혼식 때 수수께끼가 화가 되어 결국 결혼식은 파기되었습니다. 이에 화가 난 삼손은 고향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러자 이제 그 삼손의 아내가 되었던 사람은 다른 사람의 아내가 되고 말았습니다. 삼손은 다시 아내를 찾기 위해 돌아왔지만 이미 자신의 아내는 다른 사람의 아내가 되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화가 난 삼손은 여우 삼백 마리를 잡아 그 꼬리에 불을 붙여서 블레셋 사람들의 곡식밭을 다 불태워 버립니다. 이에 분노한 블레셋 사람들은 이제 삼손의 장인이었던 그 사람과 그 아내에게 찾아와서 그 화를 또 그들에게 배설하고 그들을 화형시켜 버립니다.
너무나도 비극적인 사건이 또 복수가 이어지는 사건이었습니다. 그 후 삼손은 블레셋 사람들을 피해 이제 한 마을 레히 쪽으로 피하게 됩니다. 그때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이 거기에 있다는 소식을 알고 그곳에 쳐들어옵니다. 그때 유대 사람들은 그 블레셋 사람들이 두려워서 마을 주민 삼천 명을 동원해 삼손을 잡으려 합니다. 이 모습을 볼 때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이방 민족이 자신을 짓누르고 그들의, 그들의 힘이 두려워서 오히려 자신이, 자신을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는 사사였던 삼손을 체포하기 위해 삼천 명을 동원하고 결국 삼손을 체포해서 블레셋 군대에 넘겨줍니다. 이러한 모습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타락해 있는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이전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 민족의 침략을 받거나 그들의 고, 그들의 그 억압 속에 고통당할 때 그들은 하나님을 찾으며 부르짖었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시고 구원자를 보내시고 사사를 통해서 그들의 억압과 그 이방 민족의 탄압에서 벗어나도록 하셨습니다. 그러한 모습이 비록 완전하지 못했지만 또다시 악행을 했지만 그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는 모습, 자신들의 죄악을 회개하는 모습 속에서 희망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오히려 블레셋 사람들에게 지배를 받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고 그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그 하나님의 구원을 찾기보다는 오히려 블레셋 사람들이 주는 단순한 안락한 그 잠깐의 평화와 블레셋 사람들에게 지배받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며 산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떻습니까? 삼손이 잘한 건 아니지만 삼손은 사사라는 하나님의 구원자인 것을 알지만 자신의 순간적인 안전과 그 평안을 위해서 사사를 블레셋 사람들에게 넘겨버리는 이런 어리석은 길을 가게 됩니다. 이러한 모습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싸우기보다는 그냥 지금 지배를 받아들이며 그저 잠깐의 평안, 지금의 그 평온에 안주하려는 억압받고 노예 근성으로 살아가는 그 피 지배받는 민족의 어리석음으로 타락했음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포박되어 블레셋 군사 앞에 끌려간 삼손. 그런데 하나님은 다시 한번 그 삼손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를 드러내십니다. 하나님의 영이 정권적으로 삼손에게 임합니다. 그리고 그를 결박했던 그 밧줄을 끊어버리고 나귀 턱뼈로 천명의 군사들을 삽시간에 쳐 죽입니다. 블레셋 군사는 한 번에 삼손에 의해서 죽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삼손은 타는 갈증을 경험하며 거의 죽게 되었다라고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기도합니다. 타는 목마름을 얘기하죠. 그러자 하나님은 삼손의 눈을 열어서 한 우물을 보게 합니다. 그게 바로 엔학고레입니다. 엔학고레란 부르짖는 자의 샘이라는 뜻입니다. 삼손은 사사로서 모범적인 삶을 살았다고는 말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동족을 위해 또 지배하는 이스라엘 민족들을 끊임없이 괴롭혔던 블레셋 사람들을 위해 목숨을 걸고 싸우며 동족을 지켜내려는 모습은 있었다는 것입니다. 비록 그 싸움은 때로는 감정적이고 사사로운 복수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고 죽어야 하는 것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위기에 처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고자 부르짖는 그들을, 그 자의 삼손의 기도를 외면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레위의 한 우물 엔학고레, 부르짖는 자의 샘을 준비하셔서 그 기도를 들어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 불의를 거스리며 하나님의 뜻을 향해 살아갈 때 때로는 문제도 있고 어려움도 만납니다. 때로는 혼자 남아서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어려움에 처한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비록 불완전하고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살지 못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향해 살고자 애쓰고 하나님의 뜻에 있고자 한다면 우리의 부르짖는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가 혼자가 아닌 이 부르짖는 자의 샘을, 엔학고레를 준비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주님의 길을 걷고 하나님 나라를 향해 살아가는 자, 때로는 그것 때문에 지쳐 힘들 때 하나님은 그의 그 힘듦의 자리에 찾아오셔서 그 영혼을 소생시키는 엔학고레를 준비하시는 하나님임을 저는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삶의 자리에서 주님의 길을 걷다 지치고 힘들 때가 있다면 엔학고레, 부르짖는 자의 삶을 위해 샘을 준비하시는 하나님을 만나시고 그 하나님을 통해 다시 회복되어 하나님 나라, 주님의 영광을 향해 다시 일어나 그 세계로 살아가는 그 사명자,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그 신실한 제자, 그 제자로 살아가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진리와 생명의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통해서 거룩한 자로 부름을 받았지만 우리는 여전히 세상이 주신 안락함과 그 잠깐의 평안에 의해서 흔들리고 유혹받을 때가 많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그 영광을 향해 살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우리도 육이 있기에 때로는 지치고 외로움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 위안을 받은 것처럼 엔학고레를 준비하신 하나님, 우리가 부르짖으며 타는 목마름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갈망할 때 그 부르짖는 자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샘을 준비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했사오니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도의 응답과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그 샘물을 마시면서 우리 일상 속에서 묵묵히 사명자로 거룩하게 구별된 자로 하나님 나라를 향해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안에서 회복되어 주님의 영광과 주님의 나라를 향해 살아가는 깨어있는 자, 하나님의 사명에 있는 자, 하나님 앞에서 거룩함을 알고 살아가는 그런 성숙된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